산림인데 숲길, 치유 숲길. 이곳에 한참 걸어서 오니까 어, 무학사라는 그런 기도도량이 있는 길이 나타나서 아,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 찍어서 남기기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조용히 음, 실시간을 켰어요. 혹시 지금 집에 계시거나 어, 그러신 분은 보시면 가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쪽 한쪽에는 지금 계곡이 있어서 물이, 물소리가 지금 정정정정 나죠. 어, 너무너무 고요하고 단풍이 초록이가 자리를 내어준 자리에 빨강, 노랑, 주황색 모든 것들이 지금 이제 초록이한테 초록이가 물려준 자리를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곱게 옷을 입고 있네요. 아, 너무너무 고요해서 굳이 내가 설악산까지 단풍 맞이를 갔어야 했나 할 정도로 지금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이곳은 아, 금수산 자락이에요. 아마 금수산 자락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이쪽 뒤쪽으로가 금수산이라. 아, 어때요? 단풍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조용한 숲길 바닥에는 낙엽이 수북이 쌓여 있고 오늘 하늘도 참 맑아요. 그래서 아, 남기고 싶습니다. 오늘의 흔적을. 제가 조금 전에 정호승 시인의 시를 잠시 봤는데 마음이 없다라는 거, 마음이 떠났다고 <laughs> 길을 나섰다고. 제가 오늘 지금 이렇게 그 시처럼 제가 길을 나섰습니다. 이렇게 가을 맞이하기 위한 길을 나섰는데 치유 숲길을 걸어서 지금 이곳에 왔는데 그런 치유 숲길은 아니고 그 옆에 도량길, 어, 가을 이 계곡 여름 계곡 보다가 뭔지 모르게 깊이 있는 것 같고 소리도 청량하고 도무지 이것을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특별한 이야기 없이 제가 이 고요한 숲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 마음도 이렇게 고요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늘 마음은 요동을 치네. 오신님들 반갑습니다. 아, 고요해. 어찌하면 좋을까. 아, 배가 고프다. 뭐를 먹을 걸 조금 가지고 왔으면 참 좋았을 것 같으네. 안녕하세요. 오신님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제가 지금 가을을 보여드리려고 실시간을 켰습니다. 이곳은 제천 어, 금수산 자락에 있는 치유숲길에서 벗어나서 지금 무학사라는 기도도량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이렇게 고즈넉하고 아름답습니다. 가을을 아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laughs> 자, 보십시오. 가을을 느끼고 이 화강암이 지금 음, 켜켜이 쌓여서 저렇게 비스듬히 세월과 함께 흘러가고 있는, 다스려져 가고 있는 저 돌들 어떻습니까? 이렇게 <laughs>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을을 보여드리려고 켰습니다. 이 아름다운 숲길에서 우리 조금 전에 올라오다 보니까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괴로움이 없는 삶은 교만하고 이기적인 삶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삶은 괴로움, 괴로움을 동반해서 살아가는 거라고. <laughs> 보세요. 아름답죠? <laughs> 와, 가을입니다. 가을 보세요. 이 조용한 소리.
가을입니다. 가을 영상 보세요. 너무너무 고요하고 아름다워서 제가 영상으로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실시간을 켰습니다. 음. 낙엽 밟는 소리, 새소리, 바람이 불면 낙엽 떨어지는 소리까지. <laughs> 좋아요. 고맙습니다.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아, 나. 아, 계곡. 아, 여기서 신선봉 올라가는구나. 아, 저기로 가면 신선봉 가는가 봐. 아, 이 무학암, 무학암에서 일을 꾀하되 쉽게 되기를 바라지 마라. 일이 쉽게 되면 뜻을 경솔한 데 두게 되니 여러 겁을 겪어서 일을 하라. 아, 좋은 말 오면서 군데군데 이렇게 새겨야 할 글들이 있고 참 좋으네요. 아, 여기서 신선봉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구나. 정말. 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때요? 괜찮아요? 볼만해요? 아, 계곡 소리랑 음, 가을의 소리에 가을의 소리, 바로 이게 가을 소리인 것 같아요. 아, 뭐가 화면이 이상하게 나오나? 왜 이런 멘트를 달았을까? 아, 이제 그만 가야 될 것 같아. 어디까지 가야 될지 키로수가 적혀 있지가 않아서. 아, 가을 어때요? <laughs> 계곡도 좋고 맑은 물 좀 보고 갈까요? <laughs> 아, 이 물 먹어도 되고 말고지. 아이고, 다람쥐가. 아, 이렇게 무릎에 낙엽이 따라 둥글둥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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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가 다람쥐가 막 이렇게 정취가 가을 느낌이 아니라 아주 기, 가을이 푹 익었죠? 얼마나 더 가면 되나 물어보면 안 될까? 아, 좋아라. 음, 낙엽도 물에 의지해서 다른 곳으로 내려가려 하네요. 음. 이렇게 제가 오늘의 영상, 가을 영상을 어, 좀 찍었어요. 고마워요, 오신님들. 반갑고요. 어, 조금 더 하고 싶어. 조금 더 찍을까요? 그만 찍을까요? <laughs> 이렇게 예쁜 거를 어떻게 혼자 보겠어요. 여러 님들과 같이 나누면 얼마나 좋아요. 음, 이곳에 오면 좋지만 지금 현재 올 수 없는 분들은 이렇게라도 가을을 어, 느낄 수 있으면 음, 그보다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어, 음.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오신님, 다음에 또 좋은 풍경이 있으면 제가 또 소개할게요. <laughs>